이찬원과 장민호 깜짝 놀라다. 핸섬 트로트에서 예상치 못한 도전이 펼쳐진다. 최근 대한민국 음악 시장에서 트로트는 단순한 전통 장르를 넘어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다. 특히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젊은 세대에게도 친숙한 장르로 변화하고 있으며 핸섬 트로트는 이러한 흐름 속에서 탄생한 독창적인 프로그램이다. 기존의 트로트 가수들이 아닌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한 유명 스타들이 트로트에 도전하는 형식으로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핸섬 트로트는 단순히 잘생긴 남성 스타들이 트로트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음악적 도전과 내면적 성장을 그려내는 것이 핵심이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참가자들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깊이 탐구하며 자신만의 감성을 담아 새로운 도전에 나선다. 특히 예상치 못한 인물들의 도전이 프로그램의 가장 큰 매력으로 작용하며 이찬원과 장민호가 깜짝 놀랄 정도로 수준 높은 무대들이 연이어 펼쳐지고 있다. 트로트의 변화와 핸섬 트로트의 등장. 트로트는 오랜 시간 동안 한국 음악의 중요한 축을 차지해온 장르다. 감성적이고 직관적인 가사, 서정적인 멜로디, 그리고 가슴 깊이 울리는 감정 표현이 특징이다. 과거에는 주로 중장년층에게 사랑받는 음악이었지만 최근 몇 년 사이 트로트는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으며 전 세대를 아우르는 장르로 자리 잡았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탄생한 핸섬 트로트는 단순한 트로트 오디션이 아니다. 참가자들은 기존의 트로트 가수들이 아닌 배우, 스포츠 선수, 개그맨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했던 인물들이다. 그들은 트로트를 단순한 노래가 아닌 자신의 감정을 담아 표현하는 매개체로 받아들이며 각자의 인생 경험을 녹여낸 무대를 선보인다. 예상치 못한 참가자들의 등장, 그리고 그들의 특별한 사연. 핸섬 트로트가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참가자들이 기존의 트로트 가수들과는 전혀 다른 배경을 가졌다는 점이다. 예를 들어 격투기 선수 추성훈은 강한 이미지와 대조되는 감성적인 무대를 통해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배우 장혁은 특유의 카리스마와 깊은 감성으로 무대를 채우며 자신의 새로운 면모를 발견하는 계기를 만들고 있다. 또한 전 국가대표 펜싱 선수 김준호 역시 트로트를 통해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고 있다. 그는 평생 스포츠에만 집중해왔던 삶에서 벗어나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으로 트로트를 선택했다. 이러한 도전들은 단순한 음악적 변화가 아니라 참가자들의 인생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전환점이 되고 있다. 이 외에도 배우 최대철, 가수 현우, 그리고 아역배우 출신 이태리 등 다양한 분야의 인물들이 출연해 트로트를 통해 새로운 도전을 펼친다.
이들은 각자의 사연과 감정을 담아 무대에 서며 기존의 이미지와 완전히 다른 새로운 모습을 보여준다. 예상치 못한 반전, 스타들의 트로트 도전. 핸섬 트로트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바로 반전이다. 격투기 선수, 배우, 그리고 스포츠 스타들이 무대 위에서 트로트를 부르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준다. 특히 참가자들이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를 깊이 이해하고 자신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하는 과정이 인상적이다. 예를 들어 격투기 선수 추성훈은 강렬한 카리스마와는 정반대의 감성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모두를 놀라게 했다. 그는 트로트를 통해 새로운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그동안 감춰왔던 감정을 무대에서 마음껏 표출하고자 한다. 배우 장혁 또한 감정 표현의 대가답게 트로트 특유의 애절함을 극대화한 무대를 선보였다. 그는 트로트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을 담은 이야기라며 트로트의 매력에 푹 빠진 모습을 보였다. 한편 전 국가대표 펜싱 선수 김준호는 체육인이 아닌 가수로서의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다. 그는 펜싱과 트로트 모두 타이밍과 감정 표현이 중요하다라며 경기장에서 쌓아온 집중력을 무대 위에서도 발휘하고자 한다. 이처럼 핸섬 트로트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이 아닌 참가자들의 인생이 담긴 무대로 더욱 특별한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이찬원과 장민호, 깜짝 놀란 이유는? 트로트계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지고 있는 이찬원과 장민호는 핸섬 트로트에서 멘토로 활약하며 참가자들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는다. 하지만 예상보다 높은 참가자들의 실력과 진정성에 두 사람은 여러 차례 깜짝 놀라는 모습을 보였다. 특히 첫 방송에서 공개된 무대에서는 장민호가 무대를 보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고 이찬원이 놀란 표정으로 참가자의 노래를 감상하는 모습이 포착되며 화제를 모았다. 이찬원은 처음에는 단순한 도전이라고 생각했는데 참가자들이 진심을 담아 노래하는 모습을 보고 감동했다고 전했다. 장민호 역시 트로트는 단순한 장르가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는 음악이다. 참가자들이 자신의 삶을 노래에 담아 표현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라며 극찬했다. 이렇듯 핸섬 트로트는 시청자들뿐만 아니라 트로트 전문가들마저 놀라게 만드는 강렬한 무대를 연이어 선보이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트로트를 통해 발견하는 새로운 자신. 핸섬 트로트의 참가자들은 각자의 분야에서 이미 성공을 거둔 인물들이다. 하지만 그들은 트로트를 통해 또 다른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자 한다. 추성훈은 나는 강한 이미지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 감정을 표현하는 데 서툴렀다. 트로트를 부르면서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낼 수 있게 되었다라고 말했다.
장혁 역시 배우로서 감정을 표현하는 것과 트로트를 통해 감정을 전달하는 것은 완전히 다르다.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며 새로운 감정을 경험하고 있다라고 소감을 전했다. 김준호는 펜싱 선수로서의 내 모습만 기억하는 분들이 많지만 트로트를 통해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 나 자신도 이렇게 노래를 좋아하는 줄 몰랐다라며 뜻깊은 도전이라고 말했다. 이처럼 참가자들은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성장하고 자신을 다시 발견하는 과정을 겪고 있다. 트로트를 향한 진정성, 그리고 감동. 트로트는 단순한 유행이 아닌 세대를 아우르는 음악으로 자리 잡고 있다. 핸섬 트로트는 이를 더욱 극대화하며 참가자들이 진정성 있는 무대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이 프로그램의 가장 큰 특징은 경쟁보다는 성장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점이다. 참가자들은 서로를 응원하고 함께 트로트의 매력을 배워가며 진정한 음악적 도전을 펼치고 있다. 특히 멘토로 활약하는 이찬원과 장민호의 따뜻한 조언과 지원이 참가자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다. 그들은 단순한 기술적인 부분을 넘어서 트로트의 감성을 어떻게 표현해야 하는지에 대해 깊이 있는 가이드를 제공하고 있다. 이찬원은 트로트는 가창력이 전부가 아니다. 노래에 담긴 감정을 진실하게 전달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강조하며 참가자들에게 진심 어린 조언을 건넸다. 장민호 또한 트로트를 부른다는 것은 곧 자신의 인생을 노래하는 것이다. 참가자들이 자신의 이야기를 솔직하게 담아내길 바란다라고 말했다. 핸섬 트로트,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다. 핸섬 트로트는 기존의 트로트 프로그램과는 차별화된 형식으로 시청자들에게 다가가고 있다. 예상치 못한 스타들의 도전, 그들의 성장 이야기, 그리고 진정성 있는 무대는 단순한 오락 프로그램을 넘어 감동적인 스토리를 만들어가고 있다. 첫 방송부터 큰 화제를 모은 핸섬 트로트는 앞으로도 더욱 흥미진진한 무대와 감동적인 순간들을 선보일 예정이다. 과연 참가자들이 어떤 변화를 겪으며 트로트 가수로 성장해 나갈지, 그리고 그들이 선사할 감동의 무대는 어떤 모습일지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핸섬 트로트. 그 반전 드라마의 주인공들은 이제 막 첫걸음을 내디뎠다. 이들의 도전이 과연 어디까지 이어질지 시청자들은 손에 땀을 쥐고 그 여정을 지켜볼 준비가 되어 있다.